게 웃긴 거죠.
옌병하고 한문 명언 뭐 마음에 꼭 새기세요? 야, 새기다 저거 철자 맞니? 아니 저 물은 바삐 흐르지만 달은 흘러가지 않는다. 달이 공전하잖아. 달도 계속은 이렇게 비, 사람이 비가 뭔가 마음을 닦아 수양하고 집안을 다 뜻이 있으면 마침내 이루어진다. 뜻만 있다고 어떻게 이루어지니? 실행을 하고 재능도 있어. 실행 재능과 운과 그 실력이 있는 거지. 뭔 뜻만 있다고 그래. 조금 몸을 굽히면 후에 반드시 크게 펼날이. 그러지 않던데? 계속 몸을 굽히면은 허리디스크 걸리더라고. 덕을 베풀어야 온갖 복을, 덕을 베풀면은 손해보던데 결국에 뒤통수 맞고. 아무리 그 분야에 뛰어난다 해도 오만해서는 안 된다. 예, 오만? 아니 사람 아직은 skip no no?
괜찮아. 제대로 봤어. 제대로 받았어. 뭐? 난 만지는 걸 잘 못해.
지금 뭐하지 지금? 뭐하고 자빠지고 있지? 이응, 시읍, 피읍, 미음이 뭐야? 자 이제 스킵하세요는 뭔 자 이제 스킵하세요 뭐. 스킵이야. 뭐하고 자빠지고 있어?